안녕하세요. 힐링TV입니다. 오늘은 강원도 고산에 골쇄보가 자생하고 있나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도 같이 이렇게 시청하시면서 어떤 곳에 골쇄보가 자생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잘 보시면은요, 돌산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. 이런 곳에 골쇄보가 자생을 합니다. 예, 보시면 다 이제 뺑뺑 돌아가면서 다 그 돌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런 곳에 골쇄보가 자생하는 것입니다. 자, 잘 보시고요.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제 산에 가셔서 이런 곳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잘 눈여겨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새는 이제 잘 보이지 않지만은요, 이제 봄이 되고 여름이 되면은요, 이 골쇄보의 ip사귀는 고사리 ip사귀랑 비슷합니다. 그래서 고사리 ip사귀랑 비슷한 게 있으면 이게 골쇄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골쇄보는 먼저 그 뼈가 부러진데, 관절, 정력, 이런 데 다 좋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참고하셨다가 이 골쇄보를 한번 보시면 채취해서 드시면 건강에, 뼈에 아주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이것이 골쇄보입니다. 지금 이런 바위에 청태랑 이렇게 나 있는데 딱 붙어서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솔까지도 이렇게 솔잎도 많이 덮여 있고 그렇죠. 요런 데서 골쇄보가 자생을 합니다. 여러분들 잘 보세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, 요게 지난해 새로 성장한 부분입니다. 이 골쇄보는 채취를 해보면은요, 잔털이 상당히 많이 나 있어요. 그래서 또 손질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운데요. 그 안에를 이제 나중에 손질해서 보면 안에가 꽉 차여 있습니다. 꽉 차여 있고 파랗게 상당히 이래 봐도 약효성이 있을 것으로 이런 예상이 됩니다. 자, 이거 잘 보세요. 예, 이렇게 보시고요. 예. 잠시 뒤에 또 좋은 영상이 있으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조금 더 이동을 해서 이렇게 또 한번 와봤습니다. 여기도 골쇄보가 이 자생을 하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또 이동을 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한번 잘 보시면은요, 잘 보이시죠, 시청자 여러분들? 이게 골쇄보입니다. 그렇게 뼈에 좋다는 이 골쇄보입니다. 잘 보시고요. 예. 이제 잠시 후에 이 촬영이 끝나면은요, 제가 이곳에서 이게 채취를 좀 해야 되겠는데요. 상당히 그 돌 절벽이라서 위험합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밧줄을 메고 이래서 올라가서 한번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행에 있으면 제가 줄을 메고 따는 모습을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리면 좋겠는데요. 지금은 그런 형편이 안 돼서 다음 기회에 그런 모습 또 어떻게 안전하게 골쇄보를 채취할 수 있나 이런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TV 홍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